제라툴림과 추적자들이 사원에 침투하는 동안 기사단은 주위를 감시하겠습니다. 테사다르의 그림자가 그대를 감추어주길.
군주님, 침입자들이 사원 안으로 침투했습니다. 곧 이곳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 진입로를 봉쇄해라. 난 주인님께 이 사실을 알리겠다. 아몬의 검이 뜻하는 대로.
제라툴림, 탈다림이 반격을 시작했습니다. 혼종이 우리 병력을 공격합니다. 사원 안으로 무사히 들어가셨는지요?
그렇다니. 하지만 진입로가 봉쇄되었군. 탈다림이 우리의 침투를 예상한 것 같네.
저의 기사단은 지금 교전 중이어서 일단은 제라툴림 혼자 가셔야 할 것 같습니다. 최선을 다해 그대의 움직임을 확인하겠습니다.
전사들이여, 계속 전진해야 한다. 우리 은하계의 운명이 달린 일이다. 슈작 먹누.
광전사야 뭐 이딴 거야 뭐 순식간이지.
이 불신자들을 공허 속으로 쫓아내라!
그냥 쓸리는 거지.
충정을 바치리라.
전멸.
역장이군.
넘어가자.
정렬로 통과해야 한다.
짝소리야. 왜 제라툴이 스킬이 없는 걸까?
다시
지금은 못 쓰는 거야? 되지. 위쪽이야?
첫 번째 자, 저 광자포가 나의 존재를 드러낼 것이다.
스킬이 나왔다.
하지만 공허의 갑옷으로 우리를 덮으면 그 공격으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을 것이야.
하하하. 완전 짱이지. 영웅 한 마리만 있으면 다 쓸리는 거야. 짝소리.
망설여선 안 된다. 이쪽으로는 더 갈 수가 없다.
이쪽이야?
아이언을 위하여.
넘어가자.
아이언은 부활할 것이다.
오, 불멸자.
불멸자군. 그림자 타격 한 번이면 제거할 수 있을 터.
빨리 놈을 처치하십시오.
한방이야.
그대의 추적자들이 모두 파괴되기 전에.
와, 빨리빨리. 스킬이 무제한이지. 완전 짱이지. 막 쓰는 거야.
첫 번째 자손에게 영광을. 에나루디.
탈다림이 사원 성벽에 대공포를 설치했습니다.
대공포?
제가 지원 병력을 보낼 수 있게 대공포를 파괴해 주십시오.
부셔야지. 부수고 지원을 받아야겠지. 어우, 좀 아프겠는데?
충정을 악을 지우라.
이거 부셔.
날
피해. 아파. 몸빵은 너희들이.
속죄할 것이다.
다 끝났네.
심장
부셔.
지구나.
빨리빨리 좀 부셔봐란 말이야. 데미지 얼마야? 아,
잘하셨습니다. 그쪽으로 지원 병력을 보냅니다.
추적자겠지? 다 추적자다. 가자. 이걸로 몇 마리지?
과거의 악을
지정해두고 열 마리.
날 찾아라.
이쪽으로 넘어가야겠지.
내 소명을 다하리라. 혼종이 나의 그림자 타격으로 없애주마, 이 괴물아.
전면. 이 괴물아,
명예가
이 괴물아, 죽어. 한 방이야. Yes.
다시 살라.
혼종 따위 제라툴한테 걸리면 한 방이지. 아이씨, 아이씨.
저 위에 관측선이 느껴진다.
아, 저 조심해야 돼. 얘들하고 마주치면 힘들어져.
관측선은 나의 존재를 드러낼 것이니 관측선을 피해 이동해야 한다.
진짜로 조심해야 돼. 진짜로. 나 혼자 가서 처치해야겠다.
과거의 악을 지우리라.
짐이 무겁구나.
첫 번째 자손에게 영
한 방이야. 나이스. 잠깐.
충정을 바치리라.
아유. 조심해서 지나가야 돼.
명예가 이끄는
조심해서.
망설여서는 안 된다.
돌아오지. 넌 죽는. 야, 이 자식 머리 쓰네.
힘이 없구나.
그거 됐어.
아이어는 부활할 것이다.
어휴. 안 걸리겠지, 안 걸리겠지, 안 걸리겠지, 안 걸리겠지, 안 걸리겠지. 걸리면 큰일 나. 대기 타고 있어.
날 찾아라.
우리 걸리지 말자. 조용히 지나가자.
내 소명을 다하리라.
그림자 타격. 어휴, 빡셔라.
엘난디 라자가
이거 무제한 소환이지.
아이어를 위하여
아니야?
싹 다시 살라.
에이씨. 이게 방치해두고
엘난디 라자가
추적자를 조금 데려와야지. 조금만. 한 미친! 이 문디 오만상 같은.
과거의 악을 지우
어, 어쩔 수 없다. 싸워야겠다. 집중 공격해, 집중 공격.
날 찾아라.
아, 마주칠 줄이야. 최악인데 또 들어왔다.
나는 속죄할 것이다.
아, 그냥 싸울걸.
시작 뭐
됐다, 가자.
아이어는 부활할 것이다.
괜히 뻘짓했나봐.
에이,
한방이야. 가자.
썩 다 씻으라.
걸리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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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리지마.
망설이다가
무시해버려. 됐어. 공허의 포격기는 무서워.
네라짐이 더 들어오게 두어서는 안 된다.
와, 이거 부셔. 싹둑. 끝.
과거의 악을 지우라. 전방에 또 다른 탈다림 대공포가 있는 것 같군.
어이쿠야. 이게 충전되면은 들어가야겠지. 들어가자, 제군들.
첫 번째 자손에게 영광. 썩 다 씻으라.
조금만 부셔버리면 돼. <laughs>
시작
어, 데미지가 오백이다.
과거의 악.
대공포를 또 하나 파괴하셨군요. 잘하셨습니다.
추적자를 내놓으시오.
지원군을 보내겠습니다.
난
우리는 어둠과
추적자가 열 마리, 고위기사님까지 나오셨어요.
카사 데이테라. 첫 번째 자손에게 영.
고위기사라. 나 잘 못 쓰는데.
엘나루디 라자가.
체력이 만땅으로 회복되겠다.
이곳에선 중앙 전당이 내려다 보이는군. 저곳에 말라슈가 숨어 있는 게 분명하다.
진실의 인도자시여, 테란은 실패했고 결국 침입자들을 이곳까지 들이고 말았습니다. 위대한 작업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두려움을 버려라, 말라쉬. 구원이 머지않았으니 너희의 우주는 곧 고통에서 벗어나리라. 너희 백성들에게 전쟁을 준비시키고 내 명령을 기다리거라.
그리하겠습니다.
탈다림이 아몬에 따라 전쟁을 벌이려 한다. 우리가 너무 늦었어.
아직 희망은 있습니다, 제라툴님. 저 장치, 탈다림은 저걸 통해 아몬과 교신하고 있습니다.
그래, 저걸 파괴하면 아몬의 병력을 지체시키고 아르타니스에게 경고할 시간을 벌 수 있네. 내가 반드시 파괴하겠네.
암흑 정무관이 근처에 있다. 놈을 찾아라.
바로 앞에 있다.
알 찾았나.
공허의 갑옷을 입히고 쳐들어가는 거야.
아이어는 구원할 것이다. 엘나르디 라자가. 아이어를 위해
나 가는 거야.
선택받은 자가 니놈들을 덮치리라.
너무 아파.
잘 찾았나.
왜 자꾸 내가 몸빵을 해야 돼?
아이어는 구원할 것이다.
다 부셔버려.
우리의 목숨을 주인님께.
찢어버려. 예.
하나의 짐이 없구나.
멍청한 녀석들. 오, 안 쓰러지네 저게.
다시 살라.
곤란하게.
엘나르디 라자가.
와우.
내 소명은 다하리라.
귀찮아 빠진 녀석들. 잠깐.
적을 제거해라.
아야, 모르겠다. 싸워라.
첫 번째 작품의
오, 합체하신다. 못할걸. 그냥 합체시킬걸.
충정을 바친다.
아유, 아까워라.
엘나르디 라자가
갈아버려. 다 쓸어버려.
숙제할 것이다. 잘 찾았나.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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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원 받아야지.
엘나르딘 라자가.
여기지. 보너스는 중요한 거지.
저게 탈다림이 보유한 마지막 대공포일 것이다.
말아버려. 깨끗하게 싹쓸이야.
명예가 이끈다.
아이치. 한 턴 쉬었다가 가자.
아이어는 구원할 것이다.
이동하고 쓰고. 아래야 망했구나.
첫 번째 과거에 나는 속죄할 것이다. 내 능력을 지배.
빨리 부셔버려.
충정을
됐어. 넘어가자.
입자포가 파괴됐습니다. 저희에게 남은 마지막 병력을 보냅니다.
고위 기사야.
명예롭게 싸워라, 형제들이여!
또 고위 기사야.
카사 데이 템플라이.
세 마리야. 세 마리면 써야지. 가자.
주작 목누. 아이언은 부활할 것이다.
체력이 많이 남았네.
엔아르딘 라자가.
다 모여. 한테 뭉쳐. 다 같이 들어가는 거야.
강력한 힘이 이곳에 흐르고 있다.
다 왔네. 그냥 싹쓸이만 하면 되는 거네.
마치 이 사원이 공허와 직접 연결이라도 된 것처럼 말이지.
쓸어버려.
마침내 구석에 몰렸구나, 네라짐.
싹쓸이야.
달다림이여, 진정한 신께서 저들의 목숨을 원하시노니 그분을 실망시키지 마라.
내 소명은 다하리라.
다 싹쓸이해버려.
우린 알라의 빛이
죽여버려. 쓰지 마라 그냥.
과거의 악은 시작 목누.
쓰지 마.
진 알자
아우 수정타. 무지한 방어력이지. 너무 많은 거 아닙니까? 다 왔다.
엔
없애버려.
어둠의 신이 보낸 분노를 마주하거라.
아, 혼종. 제라툴! 제라툴!
진 내 임무는 무엇?
스톰! 스톰! 피해주시고. 혼종 마무리.
과거의 악은
부셔버려. 한방이야.
됐다. 탈다림을 아몬의 지휘로부터 단절시켰다.
이거 안 부셔.
주작 목누.
무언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공허 에너지가 극심하게 요동칩니다.
제라툴, 중추석이 그대를 희망으로 인도하리라.
대사다르. 어떻게? 타니스, 난 저 너머로부터 계시를 받았다니. 우릴 구원으로 이끌 대답을.
구원은 오직 내 손을 통해서만 이루어지리니 너희의 고통을
아몬이 사원을 무너뜨리고 있다. 당장 여기서 벗어나야 한다.
가자! 도망가는 거야. 제라툴만 살면 되는 거야.
저와 제 전사들이 사원 안으로 진입해 탈다림과 맞서고 있습니다.
야, 아직은 많은 거야. 빨리 도망가야 되는데.
저희 쪽으로 오십시오.
아, 점멸을 잘 써야 되는데.
어서!
지금 가고 있네.
넘어가. 피해, 피해. 그냥 피해, 그냥 피해, 피해, 피해. 아, 피할 수 없단다.
아이어를 위해.
없애자. 아, 피하는 거야. 아, 죽겠다, 죽겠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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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맞아.
빨리 튀어야 돼. 점멸을 쓰시고.
번째 자손에게 이 길은 막혔다.
어딨어?
서둘러 다른 출구를 찾아야 한다.
탈리스 어딨어? 이쪽으로.
너희의 의미 없는 성전은
방어력이 없다. 빨리 뛰어라. 빨리 뛰어라, 이 몸빵들아.
연장시킬 포기해라.
와, 탈리스 내가 가고 있네.
너희를 해방시켜.
망했다. 뭐 하는 거야, 제라툴. 죽었다, 제라툴.
할 것이다.
다시 가는 거야. 한테 뭉쳐.
내 소명은 다.
부셔. 떠.
저와 제 전사들이 사원 안으로 진입해 탈다림과 맞서고 있습니다.
떠. 됐어.
저희 쪽으로 오십시오. 어서!
넘어가.
지금 가고 있네.
쓰러뜨려. 갈아버려.
과거의 악,
도망가시고. 조금은 싸워야지.
에, 순자,
됐어. 안 죽으려면은 조금은 싸워야 돼.
번째 자손에게 이르.
없애버려. 이거 한 방이야. 됐어.
에, 나르디,
너희들이 몸빵해. 나 뒤에 있을 거야. 갈아버려.
명예가
부셔버려. 끝.
내 소명은 다하리라.
앞에 거신이 있었지. 완전 미친 거지.
이 길은 막혔다. 서둘러 다른 출구를 찾아야 한다.
야, 돌 피해.
나시,
니가 피해, 이 뭉댕이야.
에, 과거의 악을
조금 싸우니까 낫네. 또 튀어나오시겠지.
너희의 의미 없는 성전은 존재의 고통을 연장시킬 뿐이다.
싸워. 아, 이건 아니다. 튀자.
포기해라.
이건 아니다. 튀자.
너희를 해방시켜주마.
튀어, 튀어, 튀어.
에, 나르디,
바로 앞에 넘어가는 길이 있어. 뭉쳤지, 튀어.
아이어를 위해
아이씨.
부셔버려.
나의 소명은 다
조금만 싸워야지. 나와 나와 나와. 튀어. 탈리스야 어디니?
아이어는 구원할 것이다.
탈리스야 어디니? 꺼져. 우리 앞길을 막지마.
존경할 신들께 감사를.
아이씨, 갇혔다 이씨. 아이, 짜증나는 질러 대가리.
이쪽 통로가 열려있다.
너희들이 몸빵해라.
탈리스, 거의 다 도착했네.
나는 살아서 돌아가야 된다. 나 혼자 살면 된다.
감사의
나 혼자만 살면 되는 거야.
서두르십시오, 제라툴님. 그대의 신호가 이제 감지됩니다.
어디로 가면 되는 거야? 이쪽이야. 아유, 나 혼자 살면 되는 거야.
시간이 없습니다, 제라툴님.
탈리스가 왔다.
어서 탈출하십시오.
자, 선물이다 친구들아.
달달, 제가 막겠습니다.
다른 방법이 있을 것이야.
약해 빠졌어.
가십시오. 어서.
나만 살면 돼.
가서 신관께 오늘 일어난 일을 전하십시오.
탈리스, 우리 동족은 그대에게 정말 갚지 못할 큰 빚을 졌네.
아이어를 위하여!
마침내 예언은 모두 현실이 되었다. 그리고 큰 희생을 통해 우리에겐 한가닥 희망이 생겼다. 젤나가의 계시가 우리를 영원한 파멸로부터 구원해줄 수 있을지도 모른다. 난 이제 나의 동족에게 돌아가야 한다. 그들은 나의 행동을 이해하지 못하리라. 그래도 난 그들의 심판을 받고 그들을 이해시키겠다. 오직 프로토스의 젊은 신관 아르타니스만이 흩어진 우리의 세력을 하나로 규합할 수 있으리라. 아몬의 분노가 은하계를 집어삼키기 전에.